안녕하십니까. 엔스 자연과학개론팀에서 지구과학을 강의하고 있는 장병선입니다. 자, 우리 변리사 스쿨에서 이제 시험 대비 60일의 변리사 시험 대비 하기 위한 기출 및 변형 문제 풀이 강의를 하도록 할 텐데, 자, 이제 잠깐만 어떻게 계획을 잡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면, 일단 1회부터 8회까지의 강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뭐 계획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1회차부터 4회차까지는 보통 한 회차가 3차시 정도의 수업으로 되어 있을 텐데, 이 1회부터 4회까지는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기출문제 4회분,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엄선 변형 문제, 엄선한 변형 문제, 변형 엄선 문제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놨는데, 얘를 한 2회 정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설명할 게 좀 많아가지고 한 개 정도밖에 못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가능한 한 2회 정도에 맞춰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제 오늘 수업은 기출문제를 지금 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역으로. 그래서 우리 60회부터 59회, 58회, 57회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4회분, 4회분을 우리가 문제풀이를 하면서 개념 정리 한 번씩 하고, 그리고 엄선 변형 문제 2회분 정도를 또 푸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텐데, 제가 이제 당부드리고 싶은 건 어떤 문제를 풀이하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보겠지만, 이 기출문제는 여러분들이 많이 접해 보셨겠지만 이걸 가지고 이제 아, 요 문제 풀이에서 필요한 개념이 이런 거겠구나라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 나머지 2회 문제를 풀이하는 과정에 미리 풀어보시고 꼭 여러분들이 강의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얘기를 해드리면 이 1회부터 4회까지가 PDF 파일로 1차로 올라가게 될 거고, 그 다음에부터 이제 5회부터 8회분까지는 보통 모의고사를 한 3회 분량 정도씩 회당 집어넣어서 많게는 한 다섯 번 강의를 찍을 정도라고 생각하면 한 15회분? 한 15회분 정도의 모의고사를 제작을 해서 탑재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4회차까지는, 그러니까 4주차까지는, 그러니까 한 주차당 보통 3차시가 들어가니까 한 12강까지 정도 되겠죠. 12강까지는 기출문제와 이제 예상문제를 조금 같이 다룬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설명이 잘 됐는지 모르겠는데 풀다 보면은 이제 하나하나씩 감이 좀 잡히시겠죠? 자, 그래서 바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고, 오늘은 이제 기출문제 중에 60회 기출문제부터 하나씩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 31번이라고 제가 일부러 넘버링을 해놨습니다. 실전처럼 기출이야 당연히 그래서 쓰니까 그렇다고 치고, 자, 아무튼 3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31번 지진파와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골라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지진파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clears throat> 우리가 생각을 꼭 해야 되는 개념이 뭐가 있었죠? 지진파, 진원, 진앙이라는 개념 꼭 생각을 해야겠고요. 이 진원에서 탄성 에너지가 쫙 퍼져나가면서 지진파가 전달이 되는데, 크게 실체파와 표면파로 구분이 되고, 이 실체파에 P파와 S파가 들어있고 표면파에 L파가 들어있다. 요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 놓고 이제 문제를 한번 볼까요? 지진파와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지진파의 속도는 매질의 상태나 밀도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요렇게 실체파던 표면파던 간에 지진파라는 거는 우리 파동의 종류 중에서 탄성파라고 불러요. 탄성파. 매질이 꼭 있어야 되겠고, 이 매질의 상태, 즉 고체냐 액체냐 기체냐, 그리고 밀도가 큰 매질이냐 밀도가 작은 매질이냐에 따라서 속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밀한 매질에서 밀도가 크게 나오는 경향을 보이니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일단 기역 선지는 맞았고요. 그 다음에 니은. 지각과 외핵은 고체 상태이기 때문에 외핵은 액체 상태라고 우리 지구의 구조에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S파가 통과하지 못한다. 그죠? 특히 뭐 지각은 P파, S파 다 통과하지만 외핵은 액체 상태이기 때문에 S파가 통과하지 못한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틀린 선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지진에 의한 P파의 암형대는 지진, 그러니까 진원에서 지진파가 쫙 퍼져나가게 되는데 지구 내부로 퍼져나가다 보면은 암형대라고 하는 곳이 생긴다 그랬어요. 약 110도에서 한 142도 정도의 각거리에 보면은 오지 못하는 곳이 있다 그랬는데, 이게 P파의 암형대가 되겠지만 S파는 요 110도 정도에서부터 아예 지구 반대쪽까지 일단 액체로 되어 있는 외핵을 지나가는 이 반대쪽, 즉 180도까지가 모두 암형대가 됩니다. 이게 암형대, S파의 암형대. 그러니까 S파는 요 110도부터 반대쪽까지 이렇게 그림으로 그리면 P파의 암형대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한 110도에서 142도, P파의 암형대는 뭐 요 정도 나온다고 친다면 S파의 암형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나오더라. 요 반만 얘기를 하면 이쪽도 대칭이지만요. 그래서 맞는 말이 됩니다. 정답은 4번 기역 디귿이 되겠습니다. 자, 지진파 한 번씩은 다 정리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2번, 32번이죠. 베게너가 대륙이동설의 증거로 제시하지 못한 것은? 자, 요 문제 풀 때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내용들이 있습니다. 조심해야 될 내용이 뭐냐? 판구조론과 대륙이동설을 동일시 여기면 안 된다는 거. 지금 이 문제는 오로지 대륙이동설에 대한 문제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륙이동설, 그 다음에 맨틀 대류설, 그 다음에 해양저 확장설, 이런 것들이 다 종합이 돼서 판구조론이 된 거기 때문에 문제에서 물어본 게 얘냐, 얘냐, 얘냐 또는 판구조론 전체를 물어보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명심하시고요. 자, 이제 보겠습니다. 베게너가 대륙이동설의 증거로 제시한 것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르면, 자, 볼까요? 대서양을 사이에 두고 있는 남아메리카 대륙과 아프리카 대륙은 해안선이 모양이 잘 들어맞는다. 대륙이동설에서 엄청 얘기하던 내용이죠. 맞는 말이 되겠고요. 남극 대륙의 빙하의 흔적은 북극의 빙하와 연결된다. 생뚱맞은 선지입니다. 이거는 뭐 아예 설명을 할 거리가 전혀 안 됩니다. 그죠? 전혀 안 되고요. 이 빙하의 흔적도 그나마 남극 주변에 붙어 있었던 뭐 남아메리카라든지 아니면 아프리카라든지 아니면 호주 정도가 연결됐다라고 볼 수 있지만 전혀 생뚱맞은 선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 북아메리카 대륙과 유럽에 있는 산맥의 지질 구조가 연속된다. 그러니까 대서양을 사이에 두고 연속된다. 과거에 대서양이 없을 때 이 북아메리카와 유럽이 붙어 있었다라고 보고 있는 거니까 산맥의 연속성 또는 지질구조의 연속성. 자, 해안선 일치.
두 번째, 화석의 분포 일치. 세 번째, 빙하의 분포 일치. 그 다음 네 번째가 산맥의 연속성 또는 지질구조의 연속성 등등이 있었다고요. 그래서 역시 정답은 기역 디귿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33번이네요. 판의 경계 중에 발산형 경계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을 골라보라고 합니다. 판의 경계라고 얘기 나오면 일단 판구조론을 기본으로 베이스로 깔고 간 상태에서 이 판구조론에서 발산형 경계, 그 다음에 수렴형 경계, 그 다음에 보존형 경계 요렇게 연결을 짓고.